안녕하세요. 매드훈입니다. 오늘 지금 이제 방금 슈팅가드 백롤턴을 어떻게 써야 되냐고 요청이 들어와서 지금 강좌, 백롤턴 강좌 영상 하나 찍겠습니다. 이제 슈팅가드 백롤턴이라는 스킬은 이제 슈팅가드를 대표하는 스킬이죠. 슈팅가드만 있고요. 백롤턴이라는 스킬은 보통 이제 슈팅가드가 상대 수비를 제끼고 삼 점을 넣기 위한 그런 스킬입니다. 그래가지고 슈팅가드만 가지고 있고 슈팅가드를 대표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이 스킬을 못 쓴다면은 슈팅가드를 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잘 활용 못하면 이제 득점하기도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슈팅가드 백롤턴이라는 스킬은 보통 이제 만약에 중간 여기서 쓴다면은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돌아서 뒤로 빠져서 여쯤에 쓸 수 있고, 또 이쪽으로 쓸 수 있고, 또 그 방향키 누르는 방향키를 길게 누르느냐 짧게 누르냐 해가지고 백롤턴도 짧게 쓸 수 있고 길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삼 점 라인 다 가능합니다, 여기서. 그리고 더 활용하면 이제 빅의 스크린을 이용해 가지고 백롤턴을 하던지 뭐 그럴 수 있는데, 지금부터 이제 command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삼 점 top 중앙. 여기 top 중앙에서는 이제 왼쪽으로도 쓸 수 있고 오른쪽으로도 쓸 수 있죠. 먼저 왼쪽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이제 길게 쓴 건데요. 이제 왼쪽 중앙에서 왼쪽으로 쓸 때는 처음에 왼쪽으로 돌파 A키랑 왼쪽 화살표를 같이 누릅니다. 그리고 이어서 왼쪽 화살표 키랑 아래 화살표 키를 같이 눌러요. 그 다음에 왼쪽 돌파 한번 하고 왼쪽 밑에 왼쪽하고 밑에 화살표를 키를 같이 누르면 됩니다. 오른쪽도 똑같아요. 네, 슛중 패스 디에스 이렇게 부드럽게 따닥 누르는 것처럼 이것도 이제 부드럽게 누르시면 돼요. 이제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돌파, 그 다음에 오른쪽 돌파 키 누르고, 그 다음에 밑에 화살키랑 오른쪽 화살키 누르시면 이렇게 갑니다. 이걸 짧게, 짧게 하시면 짧게도 돼요.
길게 누르시면 길게도 되고요. 짧게 하시면 이렇게 짧게도 되죠. 보통 이게 여기 삼 점 top에서 쓸 수 있고, 아니 여기서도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사십오 도 대각이죠. 대각이니까 이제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갈 때는 왼쪽 돌파키 아래, 아래만 눌러주시면 돼요. 아래. 그럼 이렇게 옵니다. 왼쪽 돌파 아래. top에서는 왼쪽 돌파랑 같이 눌렀었는데 이거는 아래 키만 따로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돌파하면 위키로 이렇게 돌파하죠. 그 위키 오른쪽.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돌파 키를 누르고 그 가려는 방향 방향키를 추가로 눌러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유자재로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그래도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은 친추를 주세요. 그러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매돈이었습니다.